아무튼 해자 게임이라는 거는 확실하다. 돈 절대 쓰지 마세요, 그냥. 아, 특별 상품 요거 무료 보석. 예, 아까 저 무료 보석으로 샀습니다. 예, 그냥 해자 게임이야. 이거 돈 쓰면 돈 쓸수록 손해야. 그냥 퍼주는데 말이지. 왜 돈 쓰나? 퍼주는데. 그죠? 그리고 요거도 개꿀팁인데, 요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좀 팁입니다. 딱 시작을 하자마자 이 웹 이벤트를 가셔야 됩니다. 웹 이벤트 가셔가지고 요거 약자 돕기 3회를 진행하시는데요. 중요한 거는 저 이거 이 계정은 실수를 했어요. 마지막이 이거 유료 보호기 넣을 수 있거든요. 처음에는 이제 5배, 그 다음 10배, 그 다음 마지막은 20배의 보상을 줍니다. 요거 이게 랜덤이라고 이제 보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정해져 있어요. 확률이. 그러니까 배수가. 처음에 보옥을 넣으면 5배로 주고, 그 다음 보옥 50개를 넣으면 10배를 주고요. 그 다음 보옥을 넣으면 20배를 주는데요. 요거 마지막은 유료 보옥을 넣을 수 있습니다. 무료 보옥도 있고 유료 보옥도 있는데, 이 첫 번째 두 개는 무료 보옥밖에 선택지가 없는데 마지막은 유료 보옥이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를 1,500원만 구매해가지고, 예? 1,500원 하시면은 유료 50개, 60개를 받거든요. 그래서 50개를 넣으세요. 그러면 유료 보옥 1,000개를 받을 수 있죠. 이 1,000개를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요. 웹 이벤트 가셔가지고 여기 출석화 보상이 있습니다. 여기서 이 보옥을 보세요. 이 보옥만 해도 지금 가치가 어마어마해요. 이게 한 5,000개 된다고 하더라고. 하나, 둘, 셋. 13일 차니까 12 곱하기 3 하면 3600에다가 뭐 한 5100 되네요. 5100. 그러니까 1000을 넣으면 5배를 불려주는 거야. 그러면 20배 곱하기 5배 하면 100배임. 보옥만으로 100배가 됩니다. 1,500원 넣었더니 15만원이 되는 거예요. 15만원. 엄청나죠? 이거 안 한 사람 겁나 손해임. 저 이거 이 계정 겁나 손해본 거임. 이거 사려면 900 보옥을 넣어야 되거든? 900 보옥? 900 보옥으로 치면은 꽤 돈이 나가요. 요게. 900 보옥. 유료 900 보옥 하려면 3만원 넣어야 돼. 지금이라도 시작했는데 아! 나 이거 안 했다. 그럼 계정 새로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? 소과금이라면. 근데 저는 진짜 소과금이라면 요거 하지 마시고 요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교류 점수.
그러니까 교류를 해서도 이게 이 무장들을 구매를 할 수 있잖아요. 점차 가면 갈수록 덱을 구성하는데 교류 점수가 많이 필요하실 겁니다. 지금은 초반에는 무장들 겁나 퍼주잖아. 근데 나중에 이게 좀 많이 고달퍼질 거예요. 교류 점수가 지금 이 보옥이랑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더 비싼 거예요. 보통 SSR 무장 하나가 나오는 가치를 생각해보면 2300 정도 넣어야 그 10뽑 가능하잖아요. 10뽑 하면 무조건 하나 정도 나오잖아, SSR이. 뭐 그거 생각해보면 한 2000복에 교류 점수 12,000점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건 두 배잖아. 그죠? 2000 이하인데, 1500에 2000, 25,000이면 요거는 한 두 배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. 교류 점수가. 요거를 추천드려요, 저는. 만약 과금을 좀 하신 분이다. 그러면 두 개 정도. 요거 무료보옥이랑 교류 점수 하시면은 이게 또 2 플러스 1이 돼가지고 공짜로 하나 풀어줘요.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훈련소 회복 이런 것도 너무 좋고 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원하시는 걸로. 나중에 아마 장비 강화 이런 게 좀 중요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아니면 나중에 이제 나한테 필요한 거를 그때 활성화하면 되니까. 이게 끝나는 게 이제 11월 5일에 끝나니까요. 하나 선택해서 <clears throat> 하셔도 되니까 2 플러스 1으로 할 수 있다는 거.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여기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. 아, 그니까 그 교류 점수로 12,000점으로 교류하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. 저도 한 번씩은 나온 것 같아. 완제품으로 나와요. 12,000점으로. 그게 이제 손해보는 게 아니라 딱 100%로 주거든요. SSR 1800짜리는 12,000개예요. 교류 점수가 하나가.